곱슬케일 가루 효능과 유기농 동결건조 컬리케일 가루를 비교 분석합니다. 건강에 좋은 곱슬케일 가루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세요. 꼼꼼하게 비교 분석하여 최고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유기농 곱슬케일 100%를 동결 건조하여 영양 손실 없이 담아낸 네츄럴올가 곱슬 컬리케일. 지금 46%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선택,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곱슬케일, 크라우저케일 3g 컬리케일 씨앗 3개. 건강한 밥상을 위한 첫걸음, 9,000원으로 시작하는 싱그러운 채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웰누리 곱슬케일 가루, 100% 동결건조로 영양 손실 없이 신선함을 가득 담았습니다. 52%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60회분 넉넉하게 만나보세요. 건강한 활력을 더해줄 곱슬케일 가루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유기농 곱슬 케일을 동결건조하여 영양 손실 없이 곱게 갈아낸 가루, 지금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싱싱한 유기농 곱슬 케일을 그대로 담아낸 리얼메디온 리얼업 곱슬케일 분말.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100% 동결건조로 영양 손실 없이 20g 10포를 9,810원에 만나보세요.